어디로 가볼까나?
어디로 가볼까나? 똑같지? 뭐?
별은 뭐 나오는.
똑같잖아. 똑같아. 귀 좀 파.
응, 알았어.
응, 응, 알았어. 똑같지? <laughs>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
뭐? 나 어제 꿀잠 잤다니까, 님들. 나 누구냐고? 안녕하세요. 아, 이거 아니지.
지놀까?
안녕하세요? 저 투백이에요, 투백. 똑같지, 똑같지, 목소리. 사실은 투백이에요.
내 순간 손해본 건 줄.
도라이년 아니야, 이거 앞으로. 아, 따, 아, 오케이. 와, 카티야 미쳤네.
생존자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카티야 완전 도라이 새끼인데, 저거?
어디로 가볼까나?
어디로 가볼까나? 똑같지? 술 안 먹었어요. 술 안 먹었어. 아이고, 내가 술 먹으면 이래요, 님들? 개소리야. 어이가 없네, 듣다 보니까. 그지 새끼들.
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일로 와. 그 다음에 탁 도망가 주고 시체 배달해주고.
생존자가
캬.
뭐,
오! 아! 음, 음. 아, 왜 이럴 때만 나오는데. 아씨, 뭐지? 달까나. 야야야야야.
싶단 말이지.
넌 뒤졌어. 또 있네, 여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혼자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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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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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얘 뭐, 얘네 기차놀이 한다.
걱정 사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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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몸도 다 풀렸겠다. 물장구 좀 쳐볼까?
트드백 해줘. 복복. 해줘. 복복복. 바쁘나? 바쁜가? 바쁨? 바빠 안 바빠?
바쁘셔.
아, 저도 바쁨. 어, 나도 바빠. 어, 나도 바빠.
와, 점수 레전드.
아니, 트드백 해달라고. 해줘. 해줘, 복복.
나중에 할까요?
아, 나도 지금 해달라 한 거 아니었어요? 나도 지금 바빠서. 아씨, 짜증나네. 안 졌어, 안 졌어. 나 저 사람이 뭐라는지 보지도 않고 시작해버렸어. 저 사람 씹힌 거야, 지금 나한테. 내가 이겼죠? 처음 겪고 일 년도 아니야. 이렘 껴있는 근숭이는 좋아. 이렘이 사출 관리가 엄청 좋아서. 야옹? 야옹? 반갑다옹?
잠시 후 지옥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고양이 어 쓰자, 고양이 어 이렘한테는. 그래야지 알아들어.
현실에서 술 마심?
<laughs> 이 새끼 뭔데 손 긋지?
사망합니다.
아니, 준냥이가 왜 저렇게 사람 말을 쓰지?
아, 같은 거 만들면 안 돼.
됐어. 다 봤다, 미친 새끼. 다 봤어. 여기서 파밍하는 거. 핑 떴어.
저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보내지 않을게.
캬. 어? 누가 파밍 이렇게 늦게 하래. 캬. 이거거든. 일 킬 땄다옹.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칭찬해줘. 잘했다옹. 냥스라이팅 시켜버려. 저 되바라진 고양이 냥스라이팅 시켜가지고 고양이로 완벽하게 변신시켜. 야옹?
있는 곳으로 부탁해.
야옹?
음, 같은 건 없나?
나이스. 야옹아 좋았다.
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이 새끼. 야, 이제 저 새끼 뭐야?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존냥이 뭐야 쟤? 너 뭐, 뭐냐옹? 이 새끼 미쳤나봐. 이 새끼 왜 이렇게 잘해? 뭐야? 도라이 쉑 저거. 이 판 가면 버스 떠난다. 이거, 이거 왔을 때 잡자. 붙잡아, 붙잡아. 이리 오라옹. 겨.
새 금지 구역이 지자가
이거거든.
이렘 간판 상대로 만나면 귀찮을 것 같은데 지금부터 멘탈 흔들죠.
사망했습니다.
아, 뭔 소리야. 멘탈을 왜 흔들어.
뭐, 다음에도 기회는 있을 테니까.
이거 이백 점판인데.
리다이린 이겨주기 싫었다.
<laughs> 아니야. 그런 나쁜 고양이 아니야. 내가 혈액팩도 줬는데 그런, 그런 생각 아니야.
버스 운전하려다가 버스.
아니 근데 아디나가 존나 꼴밖에 안 돼. 저거 어떻게 참아요, 님들. 어떻게 참아? 어? 야, 너 이런 이모티콘 이거, 이거 쓰지 마. 어? 개빡치니까. 이거, 이거, 이거 쓰면은 쓰지 말라고. 이거, 이거 <laughs> 여자들이 싫어해. 얘들 싫어해. 새끼들 못쏠 탈출하기 싫어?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십덕 냄새 난다고. 이쯤 했으면 그 고양이 시작했겠지? 이쯤 했으면 출발했을 거야. 적팀으로 오기만 해. 야!
근데 세라님은 치킨 먹.
아씨, 저 고양이 뭐지? 아니 뭐 알렘, 알렘이 뭐 한 마리인가? 어? 어떡하지?
풍류를 즐기러 가볼.
님들 저기 수아 헤이즈 이렘 팀에 이렘 존나 잘함 말해주자. 오! 야, 뭐 안 돼? 아니 나랑 같은 방향으로 돌면 되냐고 저게. 나이스! 오케이, 좋았다. 야. 어? 아! 죽여, 빨리 죽여. 그렇지. 어? 캬. 돈 씌워, 돈.
음흉한 생각하는 녀석은 없겠지.
돈 쓴다고, 돈 쓴다고. 박아야 돼, 박아야 돼. 아, 저 혈평무기 아니야?
슬슬 챙겨야지. 그거 나도 생존 얼마나 마셨길래
생존자가
뭐 줄까, 뭐 줄까?
저래.
생존자가 사망.
뽀쭈꼬어? 알았어. 하씨, 뽀쭈꼬어란 말은 또 어디서 배워온 거지, 저 새끼 저거?
내 발목을 돌려받으러 왔다.
야, 딜이 왜 이래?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캬! 뭐? 이렘? 캬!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캬. 이거거든. 캬. 딜량? 하? 딜량은 뭐? 하! 하! 하? 홉? 홉? 뭐? 어, 뭐 꺼드려, 꺼드려. 어쩌라고? 어쩌라고? 일 등 했는데? 홉? 님들 빨리 봐. 다 봤지? 어, 다 봐. 꼭 까먹지 마. 알았지? 이거거든. 뭐야?
우리 동네에도 있었으면 좋겠네.
야, 죽여줄게.
음, 다른 길도 하나
리다이린 죽여.
뭐가 보이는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시체 많다. 마르티나는 웃고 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아, 이년아?
좋다.
캬. 좋아, 이년아?
사망했습니다.
좋아 죽겠지. 좋아? 신나게 사진 찍는구나, 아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할망구. 진정해. 캬. 와, 벌써 켜졌어. 곰 나오기 전에 켜졌어. 좋은데? 와, 이번, 이번 판 출발이 상당한데? 사출 감지되는데? 하씨 뭐지?
운치 있는 장소에서 한 잔 기울이니.
느껴진다, 사출의 향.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아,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잠깐만. 하씨 뭐지? 나 족같이 했는... 냐! 캬, 셋 다 잘했으니까는 이기는 거지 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캬.
누군가가 연쇄
인프뉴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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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 뭐야 이거. 죽여.
하, 너도 되지?
오케이, 오케이, 캬! 아니, 들어오는 걸 보고서도 돈을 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써. 캬, 이거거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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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아니거든.
면 거라고. 것까지 훤히 보이잖아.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어? 야.
알아요?
어?
지금은 귀찮으니까 좀 쉬었다 하자.
이구고든.
이거 아니거든. 아, 이거를 왜 마이너스야. 이거 진짜 우리 팀 돈 개 좋았는데. 어, 막 토템도 뜯고 돈도 개 많았는데.
이건 진짜 누가 밀었다.
너가 밀었지? 그렇지 않고선 말이 안 돼. 아씨, 뭐지? 뭐가 이렇게 불길하지? 뭘까나? 아, 아, 이 사람 뭐 하는데? 아, 글리다 테스트 해보는구나. 와, 글리다 쓰레기네. 왜냐면 사출당하네, 막. 어, 나만 그런 게 아니었네? 이 사람도 리다이린 글리다 버프됐는데 점수 못 올리고 있는데? 니마, 니마, 글리다 쓰레기 같죠? 어? 맞죠?
어!
님, 아니에요? 하씨, 뭐지, 그럼?
저 지금 박아서 예민함.
아니, 트드백 해달라고. 어? 그, 그거 있다고. 나 어제 엑스보이님이 앙드백 해줬는데 리다는 개인주의야? 하씨, 왜 앙카들은 어? 스승도 따뜻하고 유저들도 따뜻한데 리다 하는 애들은 어? 스승도 좀 이상하고 없어. 그리고 애초에 방송도 안 보고. 하, 됐음. 필요 없음. 저 그냥 탈퇴할게요. 엑스보이님 한 제자로 님한테 갈게요.
앙카방드 지원금.
잡아주려나? 이걸 안 잡아?
저 구천 점만 찍고 올게요.
구천 점이요? <laughs> 뭐 다음 시즌에 해주시는 건가요? 그래 그래. 글렀다 글렀어. 아, 그래야겠다. 무슨 광, 뭐 대전 하나 씨엔제이? 하! 바로 바꿔. 참네. 비앙카로 바꿔. 안 써, 안 써. 퇴! 안 써, 안 써. 오메가도 여기 엄청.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삼 킬 챙겼다, 삼 킬. 와, 타이밍도 참 거지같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거 마, 매그 치면 안 되는데.
전장을 누비고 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이거 이겼다, 이겼다.
클러치.
나이스. 근데 나는 죽었긴 한데.
생존자가 처치 중입니다.
잡아야 할 듯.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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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그거 할 테야. 잡아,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아니, 얘들아, 얘들아. 아니! 오케이. 어휴, 야, 저 못 잡았으면 나 진짜 비명 질렀다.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아, 저 정면으로 어떻게 뚫냐? 아, 너무 미안하다. 맞아가지고.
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바다를 즐길래.
그러니까 블링크로 그냥 씹고 가서 안에 그렇게 했으면은 안 와. 그것도 힘들었을 것 같아, 근데. 그렇게 했어도 졌을 것 같아. 하, 그래도 한 명 잡았으니까. 와. 오.